방위사업청은 삼 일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되는 한국형 전투기 시제기가 최종 조립에 돌입했다고 밝혔다. 케이에프엑스 시제 일 호기는 내년 상반기에 처음으로 일반에 공개될 전망이다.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 말부터 본격적인 개발을 시작한 케이에프엑스는 오 년여 만에 조립 단계에 접어들게 됐다. 이번 최종 조립 개시는 제작이 완료된 전방동체, 주날개 및 중앙동체, 후방동체 등 기체의 각 주요 구성품을 결합함으로써 이제 한국형 전투기의 실체를 현실화시킴을 의미한다. 지난 팔월에는 개발 성공에 우려가 컸던 에이이에스이 레이더 시제품을 성공적으로 출고하는 등 케이에프엑스 체계 개발 사업은 차질 없이 순항 중에 있다. 정광선 방사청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장은 최근 코로나 십구의 세계적인 확산 추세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으며 내년 상반기에는 케이에프엑스의 실제 모습을 국민들께 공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안현호 카이 사장은 빈틈없고 완벽한 케이에프엑스의 성공적 개발을 위해 대한민국의 염원을 담아 전구성원이 혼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이며 케이에프엑스 사업을 통해 자주 국방력을 강화하고 국내 항공산업을 발전시키는 계기로 만들겠다고 강조했다. 케이에프엑스 시제 일 호기는 내년 상반기에 일반에 공개된 후 약 오 년간의 지상시험 및 비행시험 등의 시험 과정을 거쳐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을 완료할 예정이다. 한국 항공우주산업이 내년에도 실적 부진에서 헤어나오지 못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코로나 십구 여파로 기체 부품 사업과 완제기 수출이 계속 발목을 잡을 수 있어서다. 카이는 헬기 사업과 케이에프엑스로 위기를 돌파하려고 하고 있다. 십사 일 금융정보 제공업체 에프엔가이드에 따르면 최근 삼 개월간 국내 증권사들이 추정한 카이의 올해 연간 영업이익은 지난해보다 이십 점 팔 퍼센트 감소한 이천백팔십이억 원 수준이다. 이 같은 실적 부진은 내년까지 이어져 이천이십일 년 영업이익은 올해보다 더 줄어든 이천칠십사억 원 정도로 추산된다. 기체 부품 매출 직격탄 완제기 수출 잔고도 이천이십이 년이 마지막. 특히 카이는 보잉과 에어버스에 납품하는 물량이 대폭 줄며 지난해 기준 매출의 삼십사 퍼센트를 차지한 기체 부품 사업에서 직격탄을 맞고 있다. 올 이 분기 실적 부진도 기체 부품 사업 매출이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사십일 점 칠 퍼센트나 감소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다. 보잉과 에어버스 같은 항공기 제조사들이 주문량을 대폭 줄인 탓이다.
기존 계약도 규모가 축소되고 있다. 카이는 에어버스와 에이 삼백이십일 항공기의 날개 구조물 공급을 진행하고 있는데 최근 카이가 공급하는 구조물이 설계에서 빠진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다 보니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말에서 이천이십일 년 말로 앞당겨지고 계약 금액도 육천오백팔십구억 원에서 이천이백팔십억 원으로 감소했다. 카이의 주력 분야인 완제기 수출도 부진하다. 완제기 수주잔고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태국에 공급하기로 한 티 오십 티에이치가 마지막 수주 물량이다. 돌파구는 일조 원 수리온 사 차 사업 수주 티 오십 미군 임대도 관심. 카이는 이 같은 위기를 헬기 양산으로 극복할 방침이다. 지난달에도 조달청과 사백칠십일억 원 규모의 케이유에이치 원 피 참수리 이 대 공급 계약을 맺었다. 연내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일조 원 이상 규모의 케이유에이치 원 수리온 헬기 사 차 양산 사업까지 수주하면 이천이십사 년까지 헬기 부문에선 안정적인 매출 달성이 가능하다. 수리온은 싱가포르를 비롯한 해외 국가들과도 수주 협의가 진행 중이다. 민항 소형 헬기인 엘씨에이치도 해외 시장을 겨냥한 제품으로 카이의 해외 수출 증진에 보탬이 될 수 있다. 완제기 부문에선 티 오십팔 대를 미군에 임대하는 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현재 미군은 카이의 티 오십과 이탈리아 훈련기 등을 경쟁 입찰에 붙이고 심사를 하고 있다. 미국 민항기 업체가 카이 제품을 구매해 미군에 다시 임대하는 방식이라 사실상 판매와 다름없다. 입찰 심사는 연내 끝날 것으로 보인다. 만약 낙찰이 이루어지면 대당 이백억에서 이백오십억 원으로 최대 이천억 원의 매출 증진이 기대된다. 미군 임대는 홍보 효과도 커 추가 수주를 기대할 수도 있다. 케이에프엑스 매출 어떻게 늘리냐도 관건. 팔조 원 규모의 케이에프엑스 개발 과제도 완제기 수출 부진을 메꿀 돌파구로 꼽힌다. 카이는 내년에 케이에프엑스 시제기를 출고하는데 케이에프엑스 사업 매출은 내년에 일조 원에 달할 전망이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 양산에 들어가면 매출 규모는 더 커질 전망이다. 업계에선 십 년 내에 케이에프엑스의 해외 수출도 가능할 것으로 본다. 카이 관계자는 올 하반기 수리온 사 차 양산 수주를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면서 미군 티 오십 임대도 연내 결정되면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설명했다. 그는 장기적으로 봤을 땐 케이에프엑스 사업이 있어 매출 부진을 극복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 동아시아의 하늘에 뜨겁게 불타오를 조짐을 보이고 있다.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로 구성된 미국의 스텔스 동맹을 깨려는 중국과 러시아의 도전이 한층 거세지고 있기 때문이다. 미국이 한국과 일본에 에프 삼십오이를 공급하고 대만에는 스텔스기는 아니지만 상당한 우수한 기체인 에프 십육 브이를 제공하면서 저지선을 구축했다. 이에 중국과 러시아는 첨단 전투기를 독자 개발하는 방식으로 돌파를 시도하고 있다. 이천삼십 년대 이후 사 점 오 세대 수준의 한국형 전투기를 실전 배치할 예정인 한국이 중국, 러시아발 위협에 대비하기가 쉽지 않다는 지적이 나온다. 두 번째 스텔스기 띄우려는 중국과 러시아. 최근 중국의 웨이보에 흥미로운 사진들이 퍼졌다. 중국 차세대 항공모함 탑재기로 거론되는 스텔스 전투기 에프씨 삼십일 시제기의 시험 비행 모습이 담긴 사진이었다. 수직 꼬리 날개에 중국 국영 항공기 제조사인 중국 항공공업 집단 유한공사 로고가 새겨진 사진 속의 에프씨 삼십일은 기존에 알려진 외형과는 미묘한 차이를 드러냈다. 기수 부분의 외부로 돌출된 속도 측정 장비가 있었으나 이번에 공개된 사진에서는 보이지 않았다. 강한 바람을 견디는 내풍성을 강화하기 위해 조종석 부분이 제이 이십과 유사한 방식으로 개조가 이루어졌을 것이라는 관측도 나온다. 전투기의 눈인 다기능 이상 배열 레이더를 비롯한 첨단 항공전자장비도 탑재됐을 것으로 보인다. 에프씨 삼십일은 제이 이십에 이어 중국이 두 번째로 개발한 스텔스 전투기다. 지난 이천십이 년 첫 시험 비행을 했다. 해외 판매를 위해 국제에어쇼에 수차례 모습을 드러냈다. 하지만 중국 공군에 배치된 제이 이십과 달리 에프씨 삼십일은 정식 주문을 받지 못했다. 대신 중국 해군 항모 함재기로 거론된다. 기존 함재기인 제이십오는 러시아산 수호이 삼십삼을 복제한 것으로 기체 무게가 무겁고 기술적 신뢰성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았다. 에프씨 삼십일의 최대 중량은 이십오 톤으로 제이 이십보다 십이 톤이나 가볍고 길이는 삼 미터 짧다. 갑판이 짧은 활주로에서 이륙해야 하는 항모 탑재기로서 제이 이십보다 유리하다는 평가다. 에프씨 삼십일의 개량 가능성은 예전부터 제기되어 왔다. 지난해 유월 프랑스에서 열린 파리에어쇼에서 중국 항공공업 집단 유한공사가 공개한 에프씨 삼십일 축소 모형은 기존과는 다른 모습을 갖고 있었다. 특히 조종석 후방과 엔진 두 개가 있는 공간의 부피가 커졌다. 항공전자장비나 연료를 추가 탑재할 수 있어 전투력 강화에 도움이 됐을 것으로 보인다. 중국은 에프씨 삼십일을 수출하려는 의도도 드러내고 있다.
미국이 에프 삼십오를 우방국들에 판매해 군사동맹 체제를 굳히는 전략을 모방하는 것이다. 고가의 스텔스기를 확보하기 어려운 개발도상국들에게는 에프 삼십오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무기 판매에 정치적 조건을 걸지 않는 중국의 에프씨 삼십일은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관측이다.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수호이 오십칠을 만든 러시아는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을 추진 중이다. 타스통신에 따르면 아나톨리 세르디코프 로스텍 항공부문 국장은 일일 육 세대 전투기는 미그 수호이로 개발될 것이라고 말했다. 러시아의 양대 전투기 제작사인 미그와 수호이가 합작으로 미국 에프 이십일을 뛰어넘는 육 세대 전투기를 만들겠다는 것이다. 러시아가 미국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에 대항하기 위해 만든 수호이 오십칠은 시리아 등에서 시험비행이 이루어지고 있다. 개발사인 수호이 측은 지난해 칠월 러시아 국방부와 칠십육 대 도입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으나 시험비행은 계속되는 것으로 알려졌다. 같은 해 십이월에는 시험비행 중이던 기체가 러시아 동부 콤소몰스크나아무레 산림 지역에 추락했다. 미국은 공군의 육 세대 전투기인 피씨에이와 해군 육 세대 전투기 에프에이엑스엑스를 개발 중이다. 프랑스와 독일은 에프씨에이에스, 영국은 템페스트 육 세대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를 추진 중이다. 한국의 선택은 스텔스냐 무장이냐. 국내에서는 한국형 전투기 시제품 등장이 초읽기에 들어갔다. 개발사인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지난 삼 일 KFX 시제기가 최종 조립에 들어갔다고 밝혔다. 이번 최종 조립에서는 제작이 끝난 전방동체와 주날개, 중앙동체와 후방동체 등 기체 주요 구성품을 결합해 가상 이미지에 머물러 있던 케이에프엑스를 현실화하게 된다. 이날 조립에 들어간 시제기는 내년 완성돼 공개될 예정이다. 오 년 동안 시제기 지상시험 및 비행시험을 거쳐 이천이십육 년 개발을 완료할 방침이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부터 본격적인 개발을 시작한 케이에프엑스는 지난 팔월 다기능 이상 배열 레이더 시제품을 출고했다. 케이에프엑스는 노후화된 에프 사, 에프 오 전투기를 대체하는 개발 사업으로 팔조 팔천억 원이 투입될 예정이다. 한국 공군의 백이십 대가 배치되는 것까지 포함하면 십팔조 원이 넘는 사상 최대 규모의 무기 도입 사업이다. 하지만 케이에프엑스가 실제로 활동할 이천삼십 년대에도 유용할 것인지는 불확실하다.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등 주변국들은 오, 육 세대 스텔스 전투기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다. 케이에프엑스는 국내에서 처음으로 시도되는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의 리스크 감소 차원에서 검증된 기술을 많이 채택했다. 개발이 실패할 위험은 줄어들었지만 주변국의 위협을 억제할 수 있는 압도적인 위력을 갖췄는지는 미지수다. 어떤 형태로든 지금보다 성능이 향상된 케이에프엑스 퓨처가 필요한 셈이다. 문제는 케이에프엑스의 성능을 어떻게 높이느냐는 것이다. 막대한 비용이 투입되는 만큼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고 한번 선택하면 돌이키기 어려우므로 신중한 선택이 필요하다. 우선 거론되는 것은 스텔스 성능 강화다. 케이에프엑스의 스텔스 성능은 에프 삼십오보다 부족하다. 스텔스의 핵심은 레이더 탐지를 피하는 특수도료와 내부 무장창인데 케이에프엑스 시제품은 내부 무장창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상태다. 개량형인 블록 이, 삼에서는 내부 무장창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다. 레이더 반사 효과가 큰 항공무장을 기체 내부에 완전히 탑재한다면 스텔스 성능 향상에 상당한 도움이 된다. 하지만 내부 무장창 개발에는 적지 않은 시간과 비용이 소요된다. 케이에프엑스 동체 내부에 설치된 케이블 등의 배치를 조정해야 한다. 내부 공간 배치 과정에서 항공역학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장비 설정도 난제다. 무장창에서 미사일이나 폭탄이 투하되는 과정은 수많은 시험을 거쳐야 완성된다. 정부 차원의 정무적 판단이 없다면 착수조차 쉽지 않다. 일각에서는 케이에프엑스의 공격력 강화를 대안으로 제시한다. 미국, 중국, 러시아 등이 앞서고 있는 스텔스에 집중하는 것은 단순한 추격형 전략인 만큼 차별화된 요소를 키워야 한다는 것이다. 케이에프엑스는 쌍발 엔진을 장착하고 있어 에프 십오처럼 무장을 많이 장착하는 개념으로 발전시키는 게 쉽다는 주장도 나온다. 실제로 일부 국가에서는 공격력이 강한 기체에 관심이 다시 쏠리는 추세다. 미 공군은 에프 십오를 개량한 에프 십오 엑스를 만들고 있다. 에프 십오 엑스는 쌍발 엔진을 장착한 에프 십오를 개량 최대 스물네 발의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하거나 이십팔 기의 에스디비 정밀유도 무기를 탑재할 수 있다. 삼천이백 킬로그램 초음속 무기 탑재도 가능하다. 탐지거리가 이백 킬로미터 이상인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도 장착한다.